안녕하세요. 오늘은 엄청 오랜만에 산에 나와봤어요. 어, 산에 왔는데 여기 지압하는 데가 있어서 지금 동생이랑 지압을 하기 위해서 걷고 있는데 아, 아 너무 아파요. 아! 저는 지압에 참 약합니다. 왜냐면 제가 체격이 크기 때문에 아, 발을 많이 눌러요. 아, 제 몸을 견디기 너무 힘들어합니다. 발바닥이 아이고 고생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도 모처럼 산에 오니까 공기도 좋고 기분도 좋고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. 근데 중요한 것은 <laughs> 제가 여름에 오고 지금 처음 왔다는 겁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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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의 지압하는 이 생생한 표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, 아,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아파요. 아, 지압판을 좀 보여드릴게요. 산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산이 오니까 너무 좋네요. 너무 오랜만에 왔어요. 제 동생도 지금 열심히 지압을 하고 있습니다. 오, 지압판. 아, 너무 아파요.
양말 신고 하면 안 되나?
자, 인사 좀 하세요.
발 시려워요. 아, 추워.
<laughs> 아, 발 너무 아픕니다.
발 시려워요.
아!
발이 너무 시려워.
이 생생한, 어, 아, 고통의 소리.
전 저렇게 고통스럽진 않은데 이상하죠?
전 너무 고통스러워요. 아, 네.
무사하답니다.
<laughs> 아, 발이 너무 아파요. 제가 지금 걷고 있는데, 아, 진짜 발이 많이 아픕니다. 쉽지 않네요. 여기 산은 저번에도 왔었는데, 어, 이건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. 어, 겨울에 하는 이 어싱이 효과가 더 좋다는 소리가 있더라고요. 원래 암 환자분들이 맨발걷기 많이 하시는데, 어, 저는 이거는 해보지 않았는데, 아, 근데 지금 돌이 다 얼어서 좀 많이 차갑습니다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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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네, 열심히 고통 중에 건강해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아, 아, 아. 어, 동생 사라졌네요. 저기 갔네요. 저 오늘 열심히 걷고 운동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건강해지기 위해서. 사실 올라오기 전까지는 아, 진짜 너무 오기 싫었어요. 어떤 핑계를 대서라도 안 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동생이랑 같이 하기로 해서 끌려왔는데 그래도 막상 와서 하니까 좋네요. 동생은 추운지 저기 옷을 입고 오고 있네요. 잠바를 벗었다가.
어쨌든 함께라서 그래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제가 혼자였으면은 어, 생각만 하다가 어, 아, 실행에 안 옮겼을 확률이 훨씬 더 높은데, 아! 동생이랑 함께니까 안 할 수 없어서라도 이렇게 하니까 다행인 것 같아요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안녕.